안녕하세요. 드림하우징 이경진 팀장입니다. 오늘은 주안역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이십 층 건물이고 백구십오 세대로 투룸, 쓰리룸, 포룸 구조가 있어요. 주안동의 랜드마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적극 추천하는 현장입니다. 마무리 공사 중으로 십일월부터 입주가 가능한 현장이니까요. 참고하시고요. 현장을 직접 보시려면 요번 현장 같은 경우는 사전 예약을 해야 방문을 할 수가 있으니까 위에 번호로 언제든 연락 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실내 영상 보시겠습니다.